Hi, 마이크도 없고 촬영용 카메라도 없는데 그냥 켰어요. 왜냐면 이런 브이로그가 재밌으니까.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것이냐?
그냥 일상 브이로그
찍어야 되니까 입술 좀 바르고. 요즘 저는 일곱 시에 일어나요. 갱! 아침 루틴 아시죠? 언니들, 오빠들. 아침, 아침 루틴 싹 하면 아홉 시가 돼요. 그러면 붓기도 싹 빠지고 몸무게 체크 한번 하면 하루가 시작된다 이 말이지. 그리고 나서 이제 작업실로 출근을 해야 되는데 한 시간 남았는데 제가 일을 안 할 때 대체 무엇을 하느냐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전 뭘 하냐면요. 와, 소리가 완전 와. 이제 약간의 선크림만 바르고 출근길은 이렇게 어머니가 도와주시는데요. 종종. 그래.
말이 더 이상하지 않아? 다시 해.
다시.
컷.
자, 이렇게 출근길은 종종 어머니께서 도와주시는데요. 그래서 매우 감사합니다, 어머니.
영광입니다.
어머니께서 많이 지치셨어요. 답답해서 더 이상 집에는 못 계시겠다고 지금 수목원으로 뛰쳐나가고 계십니다.
어, 여기 빵 가게 들려서 빵 하나 사줄게.
귀엽다.
어.
비즈니스 거리예요. 작업실 작업실 도착.
아, 오늘 very busy day입니다.
아침에 퀵으로 미리 보내놓은 친구. 따라라따따. 어, 일단은요, 오늘 할 일이 굉장히 많으세요. 어, 일단은 작업실 청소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. 음, 음. 제가 회사가 또 있어요. 네, 그래서 회사에게 자료 전달 및 소통 하셔야 돼요. 음, 음. <laughs> 그 다음에는 기획을 세 개 정도 하셔야 돼요. 오늘 찍을 거 일 인 크리에이터로서 모든 걸 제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음, 음. 그 다음에는 빵크리를 또 그려줄 거예요. 이 집에서 처음 그리는 빵크리거든요. 네네. <laughs> 음, 음. 그 다음은 이제 편집 타임 가지실 거예요. 그 이후에는 프리로 더 찍고 싶은 게 있으면 찍고 아니면 아니고 퇴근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실 거예요. 음, 음.
시작할게요.
빠빠빠. 도자켓을 제가 좋아하거든요.
오늘은 작업실도 좀 치우고 이 뒤에 있는 게 영상 찍어보니까 조금은 난잡해서 제가 어제 그림을 그려왔거든요. 재세팅하는 시간 가질 겁니다. 일단 청소!
Let's go!
일할 때 환경이 깨끗해야
기분이 좋거든요.
본가보다는 집이 좀 아담하니까 청소가 빨리 끝나네요. 제 디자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인형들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위에 매트리스가 있거든요. 걸로 쫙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인형 이쪽으로 몰빵. 아, 여기는 힘들면 <laughs> 이렇게 누워있는 곳이에요. 아... 얘는 제가 일본에서 사온 말 따라하는 원숭이거든요. 안녕 하면 얘가 안녕. 이제 여기가 문제야. 난잡해 보여서 제가 그려온 게 있는데요. 얘 오늘 아침에 그렸어요.
얘는 예전에 그렸고 내 눈이랑 좀 닮았는데. 커여운 그림. 사는 것은 사랑이다. 이 정도면 많이 깔끔하지 않나? 세로로 한번 볼까요? 음, 어 좋아. 딱 포인트 있고 할 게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있으면 현관문이 보이잖아요. 하, 오케이. 아, 안 다쳤어요. <laughs> 괜찮네요. 그래도 뒤에가 안 보이니까 좀 더 인물한테 집중이 되겠죠? 아, 리모델링 끝. 본격적으로 일을 하기 전에 밥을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죽지도 않고 잘 살아남았네요.
밥을 다 먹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일해야 돼요. 회사에게 전달해야 할 문서를 지금부터 작성 시작해보겠습니다.
힘으로 피부 속 모공부터.
Yeah, we did it. We did it.
채널 운영에 있어서는 혼자 다 하기 때문에 할 일이 굉장히 많다. 일 인 크리에이터의 삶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만드는 과정 속으로 들어갈 건데요. 그 전에 기획을 먼저 해야 됩니다.
오늘은 왠지 쉬고 싶은 날이야.
<laughs> 그치만 당신들을 위해서
할 거예요.
<laughs> 또 재밌으니까 해야지. 오케이, 이 노래로 갑니다. Bitch, I'm a boss. 작업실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안녕하는 그런 좋은 노래라고 할 수 있죠. 충격적인 기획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딱 이만큼이 기획안이에요. 저는 감으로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랑 다르게 계획이 많이, 기획이 많이 가득 차 있어야 좋은 영상이 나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크리에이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 먼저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이렇게 녹화를 시작합니다. 타이타! 촬영하고 있습니다. 촬영하는 게 좀 웃긴데 찍으면서 바로 편집 중. 음원 들으면 뭔지 알 거예요.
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솔직하게 말하게 해줄까? 너 되게 가식적이야.
너 되게 가식적이야. 너 되게 가식적이야. 성격 좋은 척. <laughs> 너 되게 가식적이야. 성격 좋은 척, 쿨한 척, 털털한 척. <laughs> 너 되게 가식적이야. 성격 좋은 척, 털털한 척, 쿨한 척. <laughs> 그러니까! 나 안 털털한데? 나 안 털털한데? 나 안 털털한데? 나 안 털털한데?
나 동정해?
아니, 내가 너 동정하는 것처럼 보여?
어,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솔직하게 말하게 해줄까? 너 되게 가식적이야. 털털한 척, 성격 좋은 척, 쿨한 척.
나 안 털털한데?
그러니까! 안 그런데 그런 척하는 거 되게 가식적이라고.
그건 너겠지.
촬영을 다 했습니다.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. 촬영을 한 직후에 바로바로 편집을 하는 편입니다. 보통 빵크리는 한 두 시간 정도. 아무튼 혼자 크리에이터는 이렇게 기획하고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해서 홍보하고 하는 거를 다 한다. 그래서 방금도 치우고 뭐하고 뭐하고 촬영하는 것도 도와준 사람도 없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일 인 크리에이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든다. 자잘자잘한 것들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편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만 더 디테일 맞추자, 유진아. 할 수 있다. 이렇게 또 오늘 하나의 걸작을 만들었다 이 말이야.
이 그림 그렸거든요. 지금 기쁨에 차서 환하게 웃는 모습 참 거만해 보입니다.
그럼 이제 좀만 더 편집 좀 하다가 퇴근 준비해야지. 퇴근.
이렇게 저의 하루 일정이 끝났습니다. 일 인 크리에이터 쉽지 않습니다. 오늘은 그 일부분을 보여드린 건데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찍고 편집하고 이제 맨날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못 만나는 게 좀 아쉬울 뿐 그걸 많이 조절하려고 작업실을 꾸린 거랍니다. 이제 곧 사람을 많이 만날 거예요. 배우도 하고요. 오늘 사실 틴트를 안 가져와가지고 뭐 일 인 크리에이터, 일 인 크리에이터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고 있잖아요.
입이 좀
저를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피드백도 주시고 또 회사에서도 도와주시고.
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떤 일 하면서 뭐 어떻게 지내세요?
오늘도 저의 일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무서운 그림 보여드리면서 <laughs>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요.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여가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를 챙겨주셔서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미스 났으니까 다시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 아, 정통으로 맞았어요.